자, 그러면 여기서 나의 최신식 열심히 준비해서 온 나의 멋진 칠판을 보여주도록 하겠다.
곤잘레스가 준비한 칠판?
우리 동아리에서는 처음 공개하는 것 최신식.
최신식? 최신?
당근이라는 곳에서 육십만 원을 주고 샀어.
곤잘레스는 부잣집. 당근에서 육십만 원?
그렇다.
너무 너무
당근에서 육십만 원 거래 쉽지 않은데?
정말 우수한 상품이지.
너무 너무 큰데.
지금 바로 보여주도록 하겠다.
근데 우리가 이 동아리 활동을 시작하고 번 게 육십만 원이 안 되는데 <laughs> 사비로 샀나 보군.
어떻나?
대호동 토론회. 떠듬이 내놈?
그 많이
꽤나 비싸 보이는 칠판이지?
이거 육십만 원 주고 샀다고?
그렇다.
이걸?
아! 터치가 되는 거구나?
터치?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저 스크린을 누르면은 작성이 되는 거지 마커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고.
물론 나의 손길이 들어가긴 하지.
그
그러니까
어? 어.
지금 바로 보여주도록 하겠다.
곤잘레스.
회장 사기당한 것 같은데.
이게 얼마나 최신식이지.
아니 아니야, 기다려봐. 특수한 기능이 있겠지.
어, 뭘까?
자, 내가 이렇게 쓰면
아니,
이렇게 반영이 된다. 어떠나?
곤잘레스 이걸 육십만 원 주고 산 거야?
물론이지.
곤잘레스는 부자구나.
대단하다.
정말 재력이 넘쳐.
손을 움직이지 않았는데 곤잘레스 짱이라는 글자가 써졌어.
그렇다.
염력으로 반, 염력으로 반응하는 건가?
그,
내가 듣기론 이 칠판은 삼백이십만 원이라 하더군. 근데 내가 정말 놀랍게도 육십만 원에 구매하였다.
그,
정말 합리적인 소비야, 곤잘레스.
그.
앞으로 부비 관리는 너가 하도록 해.
아, 아니요, 제가 할게요.
이런 합리적인 아이템.
제가 할게요. <laughs> 아니요, 제가, 제가, 제가 할게요.
나에게 맡기도록 해. 꼭 알뜰살뜰히 쓰겠어.
저런 비싸 보이는 걸 싼, 싼 금액에 구매해오다니. 너의 능력이 정말 대단하군.
우리 부비 망했네.
역시 부회장이야.